네, 안녕하세요. 네, 존박 목사입니다. 지금까지 이번에 이제 3주차가 되어지죠. 2주 동안 마태복음의 그 말씀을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을 중심으로 해서 그것을 어떻게 볼 것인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이 이 선교와 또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전도하는 일에 조금이나마 마음 문을 열어 여러분들이 있는 그곳에서 복음을 들고 또 사역하는 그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또 삶으로 살아내는 그러한 참된 또 제자가 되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담 갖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것을 처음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주님의 그 부르심이 어떤 강압적이었거나 또 엄청난 큰 어떤 목표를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그것을 또 따라오게 또 하셨거나 그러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주께서 하셨던 것처럼 저 또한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방법대로 이렇게 접근을 하길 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오늘날 한국교회의 현실 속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참 쉽지 않고 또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고 있는 이 어려움의 현실 속에서 좀 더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낼 수 있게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태복음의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더 깨닫는 또 시간이 되어지기를 또 바라겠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는 모두가 다 또 복음을 증거하는 군선교사와 또 선복선교사, 또 직장에서 또 복음을 증거하는 또 자들로서 또 삶을 살아내야 될 텐데, 그것이 마땅히 해야 될 일임에도 우리가 많은 부담감을 안고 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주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그것을 함께 또 나누었으면 하는 것이죠. 자, 오늘은 28장 19절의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라고 말을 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제자라는 단어를 통해서 주께서 또 무엇을 말씀하셨는지 이제 이것을 보길 원해요. 전체적인 마태복음 개괄의 마지막 시간인데, 우리가 이제 남을 제자 삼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제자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제자를 만드시는 방법이 무엇이었을까? 제자를 세워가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 그것을 또 보기 원하는데, 우리 또한 제자로 삶을 살아낼 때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도전을 받은 수많은 사람들이 또 제자의 또 삶을 또 살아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18절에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는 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그리고 제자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낼 때만이 또 다른 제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이 지식 없는 열정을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 지식 없는 그 열정이 참 위험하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참된 지식이 무엇보다 소중하다. 그래서 그 권세를 가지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처음에 탄생부터 마지막 죽으심을 통한 또 부활하심을 통해서 권세를 완성하셨는데 그 권세를 가지신 이가 끝없이 마태복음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참된 권세를 지니신 분이시다. 이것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그 권세를 지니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고 또 세상에 나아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또 아는 그 지식대로 바르게 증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에 대해서 지난주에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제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될까? 우리가 이제 모두가 다 제자인데 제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내야 되는 것인가? 그것을 우리는 항상 고민해야 됩니다. 우리가 제자가 되지 않는 이상 다른 이에게 당신은 제자입니다. 당신은 제자로서 삶을 살아냅니다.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이제 선교 현장의 이야기를 잠깐 해주면 제가 이제 카페 사역도 한번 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두가 다 문을 닫았지만 거기에서 신학교 사역도 하고 그다음에 시골 사역도 하고 또 교회 개척 사역도 하고 전도하러 다니기도 하고 그랬었지만 비자 문제 해결과 그리고 일자리 창출의 목적을 가지고 카페도 한번 만들어 보았고 거기에서 크리스찬들과 또 무슬림들과 함께 또 직원들을 데리고 또 훈련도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뭐 믿어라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진 않았습니다. 무슬림도 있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삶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어요. 방글라데시의 무슬림의 강한 어떤 무슬림 배경의 상황에서 우리가 삶으로 드러내지 않으면, 삶으로 나타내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힌두권 배경을 가지고 있는 또 지역이었기 때문에 그곳에서 화장실 청소하는 거, 거기서부터 우리가 보여주지 않으면 또 우리가 이곳에 섬기러 온 그 목적대로 살지 못하는 것이라는 어떤 마음가짐 속에 그들에게 섬기기 위해서 또 삶을 보여주기 위해서 청소도 하고 뭐 잡일도 하고 페인트 칠도 하고 저희들 그것들 많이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아, 다르구나. 그런 것을 좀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이죠. 제자의 삶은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히 주께서 하늘의 영광 다 버리시고 내려왔듯이 우리 또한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우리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하셨던 것처럼 죽어지기 위해서 그것을 우리의 목표로 두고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제자들에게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제자들에게 어떻게 가르쳤을까요? 바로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의 삶의 모습의 첫 번째 가르침이 무엇이었을까요? 마태복음 5장을 보니까 누구에게 이제 말씀하셨냐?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4장 후반절을 보면 고통하는 자, 귀신 들린 자, 질병, 간질, 중풍병자 그들이 다 질병의 치유를 받았는데 그들 모두에게 다 복음을 증거하신 게 아니에요. 그들의 옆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들은 다 떠나가고 맙니다. 그런데 그 옆에 예수 그리스도 옆에 누가 있었냐면 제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가리키기 시작해요. 제자들에게 제자 훈련을 가리키기 시작하는데, 자, 첫 번째 가르침이 무엇이었을까요? 5장 3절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라고 말을 합니다. 나중에 이제 구체적으로 좀 더 설명을 했으면 좋겠지만 여기에 이제 첫 번째 제자 훈련, 첫 번째 제자들에게 주시는 가르침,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복음 증거자의 이 믿음으로서 삶을 살아내는 제자로서 첫 번째 덕목이 뭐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라는 거예요. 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함에 있어서 우리는 흔히 교회로부터 이제 얘기를 많이 씁니다. 복음을 증거하세요. 세상에 나아가서 삶을 살아내십시오. 이런 가르침들을 많이 듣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해주셨던 첫 번째 말씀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가난해야 된다는 것, 파산한 자, 마음이 파산하여 그 어떤 곳에도 의지할 곳이 없고 어떤 곳에서도 가서 나의 어려움을 토로할 수 없기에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그곳에서 이 힘듦과 어려움을 다 토로하고 오직 그분만 바라보며 의지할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 아이들이 이제 셋이 있습니다. 도연, 하연, 라인이 셋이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뭐 길을 잃어버리거나 또 힘든 일이 찾아오고 힘든 일이 있거나 해결되지 않는 일들이 있을 때 가장 먼저 찾는 일은 바로 엄마 아빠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 어린 시절이 있었을 것이고 뭐 조카가 있다고 한다면 그 아이들의 심리, 또 한국애양교회에 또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바로 엄마 아빠를 찾는 겁니다. 위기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항상 엄마 아빠만 찾아요. 엄마 아빠가 눈에 보이지 않을 때 그들은 울면서 이제 찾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시편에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바로 하나님을 찾고 찾는 다윗의 그 심정, 이것이야말로 제자의 첫 번째 덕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것, 그것이 부담 가질 이유가 없는 게 혹시 내 안에 이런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주님을 찾고 찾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복음 증거자로서 준비가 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복음 증거자로서 예수를 향한 그 갈급함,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그 간절한 사모하는 마음, 주 예수 그리스도만이 내게 유일한 생명이 되고 내게 유일한 길이 되어지고 내가 삶에 살아가는 목적이 된다라는 그 유일한 그 갈급함, 목적, 그 유일한 그 목표, 그것이 내 안에 처절한 울부짖음으로 내 안에 나타난다고 한다면 바로 그것이 제자로서 그리고 복음 전도자로서 선교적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참된 신자로서 우리가 마땅히 준비가 되어졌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증거한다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우리는 첫 번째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안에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한국교회가 가장 먼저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많은 신자들이 정치를 부르짖고 많은 신자들이 어떤 재정, 그리고 또 세상에서의 성공, 그런 것들을 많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르짖어야 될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목마른 사슴이 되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찾는 것, 새벽에 주님을 찾고 찾는 것, 잠자기 전에 주님을 찾는 것, 우리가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그곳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자 애쓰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이 제자로서 참된 첫 번째 이 가르침, 그리고 우리가 삶을 살아내야 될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5장 3절 제자들에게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이었고, 자, 그리고 이제 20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5장 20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라는 것은 주의 말씀을 쫓아가는 삶, 이것이 완벽하게 쫓아감으로 의로워진 거예요. 자, 우리가 법을 다 지켰을 때, 이제 첫 번째 시간에도 이야기해줬지만 바로 정의 구현이란 말을 했었잖아요. 우리가 그 나라의 법을 다 지켰을 때 우리는 의로워진 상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이 법이 있는데 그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키는 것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못하면, 그 의가 못하다고 한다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다시 말하면 주의 말씀을 순종하여 살아가는 삶, 하나님 말씀에 바로 그대로 반응하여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열심, 그 열심이 이들보다 그렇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을 들었던 그들보다 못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워졌을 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말은 뭘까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바로 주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로워진 우리는 당연히 주의 말씀에 100% 순종하고자 부단히 노력하는 삶을 살아내야 된다. 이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 순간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법칙을 따라가고 있나요? 아니면 주의 법칙, 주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고자 애쓰고 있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끝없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과 부딪히는 세상의 이해충돌이 찾아왔을 때 그 순간 하나님 말씀을 끝없이 쫓아가고자 발버둥치며 싸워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유혹 앞에 이렇게 쉽게 무너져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싸워내야 돼요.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세상 주관자들, 악한 영들과의 어떤 싸움이기에 우리의 싸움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싸움 앞에 쉽게 좌절하거나 또 포기하거나 그럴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쫓아 삶을 살아내는 그런 부단한 열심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될 것임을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7장 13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라. 참된 제자는 찾는 이가 적은 그 좁은 길로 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제자로 부르심을 입었어요. 넓은 길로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돈 많고 쉽게 세상 사람들처럼 가는 것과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두 주인을 섬기는 이러한 길을 우리는 갈 수가 없어요. 이것과 함께 7장 이 후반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7장 21절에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좁은 문으로 들어가 두 주인을 섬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철저하게 순종하여 제자로서의 삶을 살아내고 그리고 그곳으로 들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내는다. 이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0장 8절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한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복음을 거저받았어요. 이 거저받은 복음을 이제 세상 속에 흘려보낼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0장 38절에서 이야기하기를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십자가를 짊어지는 삶, 그것을 살아갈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16장 24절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줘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매일매일 자기를 부인하는 삶. 바로 그 앞에 16장 앞에 베드로가 주 예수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 믿음의 고백 이후에 이 교회, 이제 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고, 이것을 통해 이제 음부의 권세가 결코 해하지 못하리라 이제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바로 뭘 말하냐면 믿음의 고백 이후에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자기를 부인하고 매일매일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아야 된다. 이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절만 지키는다고 해서 부활의 신앙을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나셨는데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아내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매일매일 죽어야만이 예수가 우리 안에 살아나는 바로 부활의 신앙을 우리가 살아날 수 있어요. 내가 죽어야 돼. 우리가 매일매일 죽고 죽고 죽는 그 현장 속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남으로 십자가를 우리가 짊어지며 우리 매일매일 살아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매일매일 나를 부인하며 우리의 욕심, 우리의 계획, 우리의 의, 그 모든 것들을 주 앞에 내려놓고 오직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 이 복음이 우리 속에서 살아날 수 있게끔 우리는 십자가를 짊어지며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23장에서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23장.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향해서 꾸짖는 말씀인데 거기에서 그들에게 이제 이렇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삶을 이야기하시면서 야, 너희들은 그렇게 살지 마라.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되냐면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그러니까 선생이라 부름을 받지 말라. 그리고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 이제 23장 12절에서 특히 11절 12절에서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저 고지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의 목표는 세상에서 출세하기 위해서 부름을 입지도 않았어요. 우리의 목표는 그게 아닙니다. 흔히들 많은 목사님들이 찾아와서 우리에게 높은 자리로 올라가십시오. 거기에서 크리스찬들이 성공했을 때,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세상 사람들이 도전받고 그리고 그들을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물론 뭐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것이 우리의 목표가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의 목표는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철저히 낮아져야 돼요. 우리는 높은 자가 되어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기 위한 그러한 목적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어요. 우리는 낮아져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 사람들의 발을 씻길 준비가 되어 있는 저 낮은 자리로 나아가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 거기에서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 거기에서 아, 예수 믿으니까 저렇게 됐구나, 그러한 사람들의 귀한 어떤 그런 말들을 듣기 위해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는 저 낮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 혹 우리에게 찾아올 여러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삶들을 살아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지식적인 것이 결코 아닙니다. 열정 없는 지식, 그것 또한 우리는 경계해야 됩니다. 열정 없는 지식. 바로 삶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끝없이 닮아가고자 하는 그런 열정, 그런 갈급함, 오직 주의 말씀을 끝없이 사랑하고 사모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되어지려고 하는 그러한 사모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지식 없는 열정에 대해서 경계해야 된다고 말을 했지만 오늘은 바로 이러한 열정 없는 지식을 우리는 경계하여서 바로 그 믿음을 가지고 그 지식을 토대로 하나님 말씀에 끝없이 순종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이 땅 가운데 살고자 하는 그러한 열정과 열심을 우리 모두가 다 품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한 열심을 가지고 그런 열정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쫓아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그리하여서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베다니를 통해 한국해양대학교의 수많은 불신자들이 도전을 받고 또 우리가 있는 가정과 우리가 있는 직장과 또 삶의 현장 속에서 도전을 받아 수많은 사람들이 이 상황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욕을 하고 있는 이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 베다니들은 다시 한번 일어나서 건강하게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제 댓글을 달아주시면 거기에 맞춰 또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